네, 안녕하세요. 윤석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펫 시뮬레이터 X라는 맵을 해볼 건데요. 제가 약간 키워놨거든요. 이, 원래는 숫자가 아무것도 없다가, 그 다음엔 M이 붙고, 그 다음엔 K, 아니, 나, 그 다, 처음엔 아무것도 없다가, 그 다음에 K가 붙고, 그 다음에 M이 붙고, 그 다음에 B가 붙는 건데, 이렇게 저는 B를 다 모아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쭉 다, 뭐, 못 연 데도 있는데 이거 쓸데없어서 안 연 거고, 그 다음에 다크시티 여기 가면은 이제 보면 요거, 요거랑 요게 최종 진화 다크매터라고 하거든요. 이걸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다크매터 이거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 데이가 다 끝나면 얻을 수 있는 건데, 여기 요거 이 요거 있죠, 이거. 얘, 얘가 진짜 세요. 그래서 그냥 이, 얘, 얘도 세고요. 그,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돼서 얘를 제가 얻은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 일단 맵으로 가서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도 이렇게 캐요. 잠깐만요. 어, 이 사람 다 스킬해. 아, 시끄러. 이렇게 골드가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먹으면 되고요. 이 일반 랜드에선 여기 보시면 일반 골드, 그 다음에는 약간 뭔가 이끼 낀 골드, 그 다음에 이런 뭔가 우주 골드 같은 게 있는데, 저는, 저는 티치, 티치 코인을 모아야 되거든요. 티치 코인이 이 우주 코인 같은 거거든요. 이걸 이렇게 하는 건데, 이 강아지 모양 이건 뭐냐, 이거는 크리스마스의 특별 코인이에요. 이걸로 크리스마스 뽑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 방금 하얀색 보따리 보셨어요? 하얀색 보따리를 먹으면 이 크리스마스 코인만 줘요. 그래서 되게 유용합니다. 못 보신 분들이 있을 거니까 제가 다시 한번 파밍해서 찾아볼게요. 유튜브 안 찍을 때 겁나 잘 나오거든요. 자, 이거 두 개 까면 한 개에서 나오겠죠? 한, 한 개 나왔습니다. 이게 크리스마스 특별 코인만 주는 보따리인데, 이걸 먹으면 코, 크리스마스 코인만, 어, 여기 또 나왔네요.
일반 보따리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저게 나왔네? 이것도 크리스마스 특별 코인만 주는데 엄청 많이 주거든요, 이게? 랜덤하게 지원해서 발생하는 건데. 와, 이거 운, 오늘 좋은데? 이 사람도 같이 캐고 있네요. 이게 되게 단단해서 음, 좀 정지화면 좀, 정지화면을 좀 보게 될 겁니다. 음, 거래가 왔네요. 이렇게 거래가 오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 쓰레기인데? 거절. 아, 그리고 거래하는 법은 여기 펫 들어가서 여기 펫 아래에 보면 두 번째 거 이거 누르면 사람들 이름이 나와요. 이걸 막 터치하면은 이게 방금 편지 표시 떴죠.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어요. 그 이렇게 동그란 거 있잖아요. 바깥쪽 초록색이 이런 파란색이 동그란 건 일반 그냥 그냥이고요. 이렇게 뭔가 뾰족뾰족한 건 있죠. 이거는 물음표 물음표예요. 엄청 나오기 힘든 거. 크리스마스에서는 이 물음표 물음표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약간 안 좋기도 하지만 딴 거들에 비해서. 음, 싫어. 아, 울트라 럭키 끝났네. 아, 포션도 먹을 수가 있어요. 이 노란색이 코인, 이 빨간색 다이아몬드, 이 초록색 슈퍼 럭키, 이게 울트라 럭키인데 저 이제 없어요. 응? 얘들아, 왜 안 캐고 있었니? 여기 올라갈 거야. 됐다. 여기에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전 현질을 못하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까집니다. 오티밖에 안 남았어요. 오티, 오티, 오티! 누구지? 바로 거절. 오예! 뭐야, 보따리 안 나왔어. 뭐야. 음. 어쨌든 알 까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텔레포트 있잖아요. 이거는 또 다이아를 줘야 돼요. 다이아 별로 안 줘도 되니까 이거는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골드가 없어서 참고로 그냥 이런 색깔 입혀져 있는 이것만 까면은 이런 게 나오고요. 여기에서 골드, 여기에서 몇 퍼센트를 다이아 주고 합성하면 실패할 수도 있는데 실패하면 펫, 펫 다 사라져요. 여기에서 합성하면 골드가 되는데 골드에서 합성하면 레인보우가 되고 레인보우에서 합성하면 다큐멘터리가 되는데 다큐멘터리가 어, 최대 업그레이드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걸 깔 거예요. 제발! 아, 레어. 레어가 팔십 퍼센트, 나머지는 다 문표, 문표. 제가 뽑은 게 저 루돌프랑 서런족의 뭐 예티 같은 애요. 그리고 저 산타 저거는 제가 거래해서 얻었는데 거래할 때 써가지고 없고요. 제가 뽑은 거는 세 개예요. 종류가. 제발 새로운 거. 아, 안 돼. 제발. 와, 어떻게 다 레어지? 자, 다 레어가 떴고요. 이렇게 네 번 나왔는데 이거 골드로 만들려면 일단 진짜 제일 기본 샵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합성한, 잠깐만요. 응, 합성하는 게 있어요. 요거거든요. 여기 가서 이렇게, 어, 잠깐만요. 아까 착용하고 있나, 한 개?
어, 나 세 번 뽑았구나. 네 번이 아니고. 사십칠 퍼센트. 제발 대라! 안 돼! 이러면 펫이 사라져요. 망했다. 띵띵띵띵띵띵. 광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장을 가려면 잠깐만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다이아가 필요해요. 딱 백만. 그래서 여기거든요. 저 겨우 열었어요. 여기로 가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자, 왔고요. 여기에서 여기엔 다 합성하는 거 이런 거 다 있어요. 합성하는 거, 가는 거, 다큐멘터리 막 이런 거 다 만드는 거 다 있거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저 골드로 만드는 거 있죠. 저 골드를 제 옆에 있는 요 기계에 넣, 넣는다면 또 몇 퍼센트 확률로 레인보우가 나와요. 그 레인보우를 또 옆에 있는 이거에 넣으면 다큐멘터리가 나오죠. 다큐멘터리는 그런데 몇 퍼센트가 아니고 무조건 되는데 이렇게 넣으면 여기 있어요. 그런데 몇, 몇 일 기다려야 돼요. 여기에서 제가 자주 하는 일은 뭐냐면요. 마구 거래예요. 아, 맞다. 기다려야 돼요. 아, 쌤 거래 끊어버렸어. 안 기다려도 되나? 안 기다려도 되나? 마구 거래. 거래. 누가 충분이라도 받아라, 제발. 이렇게 하면 최대가 됩니다. 음, 바꾸자고요, 님? 펫 엄청 많네. 십팔. 음, 어? 누구지? 십이 비?
아, 예. 어, 어, 다크헌터 되면 이렇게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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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어떻게 하지? 거절. 아, 갤럭시 폭스 얻고 싶다. 갤럭시 폭스. 어? 이건 무조건 해야 돼. 레인보우 세트다. 제발. 예! 잠깐만. 그럼 무조건 한 펫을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데. 누구죠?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누구세요? 거절해요. 자, 여기 가면은, 음, 일단 요거 하나, 잠깐만요. 요거 하나 일단 넣고, 아, 맞다. 다이아 필요하지. 다이아를 다 주지 말걸 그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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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이아 좀 주세요. 다이아. 다이아 조금만, 조금만. 갑자기 띵, 띠링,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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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면 다이아 약간 줄 때도 있거든요.
아니에요. 이게 다큐멘터가 되면 십육 비나 돼서 음, 비밀 상점이다. 다 매진됐네. 저는 어차피 못 사요. 다이아가 없어. 저 다이아 엄청 비싸요. 아, 다이아, 다이아, 내 다이아, 내 다이아. 아, 내 다이아. 뭐 낼 거지? 뭐 내실 건가요? 이거 뭐 펫을 다이아로 바꿔주는 사람도 있던데 그, 그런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예, 예, 주는데. 어, 펫 판, 펫, 펫 사기 판 다이아 가능한 가, 가격은 이름에 있습니다. 가격은 이름에 있어서? 아, 이건. 아, 다이아 주세요. 뭐야, 이건 왜죠? 다이아, 만들, 조금만 주세요. 다이아몬드 조금만 주세요. 다이아몬드 조금만 주세요. 아주 조금. 음.
음. 제발 다이아. 여기 뭐지? 얘 뭐길래? 어, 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주세요. 다이아 주세요. 안 되겠다. 내가 다이아를 벌어야겠다. 제가 다이아를 벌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제가 구걸하지 말고 다이아를 얻겠습니다. 다이아를 얻을게요, 그냥. 다이아 얻으러 왔다. 왜 아무것도 없어? 버그 걸렸나? 왜 아무것도 없어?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어, 됐다, 됐다. 다이아 나와라, 다이아. 나는 오직 다이아만 노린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이렇게 해서 언제 벌지? 이렇게 하면 나오나?
이거 주머니에서 가끔 다이아몬드 나오거든요. 이 주머니에서 다이아몬드 더 많이 준다. 하얀색, 파랑색에서 과연, 음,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다이아 벌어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